Uh-oh.
그리고 한 소녀가 있다. 응? 집에서 누가 말썽을 부리는 거야. 아. 아하! 어? 아무도 없네. 아, 아빠일 수도 있어. 아빠? 아빠는 자고 있는데 그럼 저거 누구지? 무서워, 무서워. 그럼 아빠였어?
Uh-oh.
아빠가 몽유병이 있어. 내가 뭔가 해야 할 것 같아. 그래, 이거야. 아빠?
무슨 일이야?
아빠 몽유병 있어. 이렇게 걷고 있었다고. 봐봐.
음?
아빠 몽유병 있어. 몽유병, 몽유병, 몽유병.
또 장난이잖아. 에이.
아빠. 안녕히 주무세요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! 아! 아!
잘 시간이다.
잘 시간이다. 가자.
야! 맛있겠다. 냠냠냠. 배불러. 안 돼.
오. 음.
아.
아! 뭐야? 뭐야? 무서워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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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여긴 괜찮다.
그래. 이제 좀 잘 수 있겠네. 아!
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어린이 프로그램 보자.
내가 보고 있어요.
이게 무슨 소리지? 거기 누구야? 디스코. 디스코다!
안 돼요. 목욕 가운은 안 된다고.
알겠어, 바꿔 입고 올게. 들어가도 될까?
들어가요.
어, 고마워. 아기 자고 있네. 좋아, 뭐 입을까? 좋아.
우와! 디스코 가자! 디스코 가자!
에?
자, 어때요? 들여보내줄래요?
아니요. 코스튬 파티가 아니거든요.
왜 안 되는 거예요?
아무튼 못 들어가요.
뭘 입어야 할지 알 것 같아.
<laughs>
왜 그래요?
무슨 무도회장인 줄 알아요? 가요!
알겠어요, 알겠어. 알겠어.
다들 어디 갔지?
누가 내 파티에 오고 싶어요? 네 파티에 가고 싶다. 좋아, 다들 들어와. 멋지다.
디스코텍?
바로 그거야, 디스코.
들어가도 되나요?
아니, 들어올 수 없어.
왜요?
간단해. 옷 갈아입고 와.
알았어요. 다시 돌아올게요. 이거는 어때요? 들어갈 수 있나요? 선물도 가지고 왔어요.
오, 멋진데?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들어와. 우와. 내가 너라면 나도 내가 되고 싶어.